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제이수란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저 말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왔습니다. 아, 우리 봉석 씨 <laughs> 이거 따라해 주는 거예요?
트레이너 시봉석입니다. 재성입니다.
<laughs> 봉석 씨는 프로 이번에 일 등 하신 프로고요. 우리 재성이 오빠는 세계 챔피언 머슬킨즈 비송 대표님이에요. 여기는 우리 주미 언니. 아, 언니 왜 이렇게 가려요?
생활이라.
아, 그래요? <laughs> 자, 여기는 제 친구 보라예요.
트레이너 서보라입니다.
이월에 모인 이유가 이월 구일 날 황철순 선수님 아실 거예요.
부탁해봐봐요. 얘기로 얘기로.
보라랑 수란이가 아, 내 결혼식 때 꼭 와가지고 어, 멋진 쇼를 보여줬으면 좋겠어.
당연하죠.
부탁할게 내가.
당연히.
내가 누구든 존경한 적 없는데 나는 너네들을 너무 존경한다.
이 오빠가 이제 결혼을 해서 저희가 이 프로님들과 함께 찬조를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여섯 명이서 컨셉을 정하고 의상도 확정하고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제가 찬조가 사실 처음이에요. 너무 걱정돼요. 그리고 다 몸이 좋은데 저는 지금 시합 안 뛴 지 한 이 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되는데 한 달 동안 다이어트 열심히 해서 예쁘게 찬조 공연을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나는 그것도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아니 마지막에 이렇게 들고 안 되는데 왜요? 괜찮지 않아? 싸우다가 싸우다가 사랑에 빠지는 거야. 야, 지옥을 보여줘. 괜찮은 것 같아.
사이즈 몇이에요, 바지?
바지요? 허리는 한 삼십, 허벅지는 허벅지 맞추려면 삼십육 인 거예요.
저는 이거 끝나고 또 운동을 해야 되겠어요. 갑자기 마음이 급해지네요. 재성이 오빠 지금 이렇지만 한 달 뒤의 모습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laughs> 저희는 동선이랑 의상이랑 이제 오늘 첫 번째 만남을 끝냈습니다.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비송이 안녕. <laughs> 우리 비송이가 다 이제 컨셉을 <laughs> 봉석이 안녕. 어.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열심히 연습하고 좀 다이어트 되는 과정도 담아보겠습니다. 되게 기대되고 긴장되고 잘 해야 될 텐데 조금 걱정도 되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내가 수련이 존나 무서워가지고.
오늘도 이제 두 번째 연습을 하려고 또 여기에 다 모였습니다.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커플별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커플 위주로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음악을 먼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악에 맞춰서 분위기는 하면 되잖아.
음악, 그래.
음악은 어차피 편곡할 다 달라져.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응, 괜찮아요. 저희는 지금 열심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자마자 이쪽을 보고 하고 이쪽을 보고 하고 또 돌아서 하고 저쪽 보고 나서 우리 저기 생각하는 거죠.
그럼 나 나가 혼자? 자, 저의 커플입니다. 이제 와서 너 너무 늦게 왔어.
안녕하세요. 아, 제가 진짜 빨리 오고 싶었는데 저도 유튜버인데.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살림요정 치치입니다.
치치예요. <laughs>
저는 이 복장을 입고 그 빨래를 하고 왔습니다. 저 빨래 복장입니다.
지금 빨래한다고 늦었나요?
저 뒤에 저 뒤에 그 빨래 장을 보여드릴게요.
너 안 돼, 빨리 하고 연습해야 돼, 성치야. <laughs> 귀여운 둥이 컨셉이 알아?
귀염둥이 거지. 또 나랑 잘 어울리지.
저는 잘 어울리나요?
저는 평소대로 하면 됩니다.
하나 못하나? <laughs> 이거 해줘야 돼?
해야지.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dog barked at the clock. The clock.
우리 제 파트너 치현이도 오늘 이렇게 일찍 와서 이제 연습을 할 거예요.
아,
우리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이 친구랑 파트너인데 내가 이 친구의 텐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아, 따라할 수 있지. 어, 나 이거 화질 되게 좋다.
그래서 치현아, 우리 잘해보자.
근데
<laughs> 어, 오빠 저랑 파트너 해주세요. 나 이제 파트너 바꿀래, 오빠. 어, 얘 이거 봐요. 죄송해요, 오빠 파트너 해주세요. 누구 노래야? 홍석이 안녕? 아, 자꾸 들이밀지 말고.
나는
저랑 동갑이에요, 쟤. <laughs> 어, 그래, 그렇구나.
내가 더 어려 보이는데?
<laughs> 아하, 그렇구나.
우리 여기 한번 모여, 모여주시면 안 돼요? 짠. 저희 팀명이 뭐였죠?
오합지졸.
오합지졸. 앞으로 이 주 남았는데 열심히 해서 예쁜 몸과 예쁜 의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이 주 뒤에 마른 모습으로.
마른 모습으로.
과연.
오늘은 옷이 나왔어요. 그래서 옷을 입어보고 리허설을 해보려고 합니다.
나 차라리 시즌 몸이면은 나
또 지금 다들 이렇게 모여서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덜 민망할 거야. 지금 선수들이
오늘은 우리 옷 만들어준 비송이까지 와가지고, 비송이 안녕.
안녕하세요.
비송이 준비가 많이 안 돼서 걱정되기는 하는데 오늘 잘 해서 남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옷 갈아입고 올게요. 네, 저는 지금 옷을 입었어요. <laughs> 꽃장식도 있고 너무 부끄러워요. 오랜만에 <laughs> 비키니를 입은 상태라서 좀 부끄러운데 어, 부끄러워. 몸이 안 만들어져가지고. 이게 몸이 자신 있으면 안 부끄러운데 아직 다이어트가 덜 돼서 되게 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뽕티비.
아, 부끄러워.
<laughs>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모두 다이어트를 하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좀 열심히 안 먹고 좀 노래 들으면서 연습을 해야지 다음 주 일요일 날 예쁘게 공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 이상 트레이너 제이수란이었습니다.
우리는 오!